책 한 구절 읽어드릴게요. 인간은 모두 증인석에 서 있는 동시에 피고석에 앉아 있다. 세상은 언제나 아름답습니다. 그걸 모르는 건 내 마음입니다. 알베르 카뮈의 가을이라는 책이고요. Man is both a witness and accused. The world is always beautiful. It's only my heart that forgets. 세상은 언제나 아름다운데 그걸 알고 있고 모르고 있는 거는 결국 제 마음이라고 합니다. 다들 마음 잔돌이 잘하시고, 네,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. 다들 파이팅 하시고요. 곧 있으면 추석 연휴니까 네, 힘내시기 바랍니다. 저 근데 가을 타는 것 같아요.